지금은 유잼 도시의 이름 자체도 뭐 대빵으로 바꿔야 된다.
빵잼 도시.
대전 빵지순례 떠나는 길 성심당에서 망고시루 필 아침부터 기다려 줄이 길어 튀김
현재 시간은 새벽 6시 48분. 여기는 대전 성심당의 케이크 부티크 앞인데요. 화제의 망고시루를 구하기 위해 저희가 오픈런을 하러 여기까지 왔습니다.
빵집은 전부 내 스타일.
일산역에서 새벽 한 2시쯤에 출발했어요.
예, 작년에도 두 번 너무 맛있고 가격 대비해서 너무 좋았어요.
저희 이제 30분 있으면 들어가요.
드디어.
드디어! 근데 황금연휴라 그런지 진짜 사람 많다.
그러니까 아니 근데 대전 그 숙박 예약률이 190%가 늘었대요. 이번 황금 연휴 때.
진짜?
근데 뭔가 망고시루랑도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.
대박. 아, 그럴 수 있겠다.
헐, 헐, 헐. 지나가셔. 망고시루. 1인 1개 한정이래요. 그래서 살 수 있지 않을까? 오픈 직후에는 처음 와봐.
와, 케이크.
근데 케이크 비주얼 미쳤다.
저기 망고시루 보이세요?
너무 맛있겠다.
망고롤, 망고롤. 1인 1개.
드디어 망고롤. 안녕하세요. 저희 망고시루도 하나 부탁드릴게요.
소중한 망고시루를 이제.
<laughs> 우후!
하모니카 같다.
줄 엄청 긴데? 엄청 길어.
몽심 1등이고 여기가 2등이고 성심당이 3등이었대요.
우리 그럼 셋 다 가는 거네요, 지금?
빨리 빨리 줄 서야 돼. 빨리 빨리 오세요.
근데 몽심 줄 너무 길어서 저희가 나눠졌습니다. 내부가 진짜 조그맣긴 하네요.
그죠?
그쵸?
소리 봐.
엄청 진하네. 근데 진짜 버터향이 확 와.
그쵸?
응. 크림이 막 넘쳐 막.
그니까. 뒤에 밖에 비어.
정말 많이 온다.
그니까요.
지금 이 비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. 정말 많이 온다. 그러면 지금 많거든요? 뭐뭐 살까? 다 그냥 두 개씩?
빵이라지만 사실 다 맛있어. 줄 서는 같이 느껴지는 빵도시. 비가 와도 나는 멈추지 않아. 명란 바게트 들고 춤을 춰봐. 야끼소바빵 한입 물면 와. 먹방집은 전부 내 스타일.
근데 별로 안 남은 것 같아가지고.
있으면 그렇게 사.
아, 근로자의 날이고 또 황금 연휴 토요일만큼 보신 거예요.
라라라라.
하레하레.
근데 다 녹았어.
아니, 저희 지금 마지막 거 저희가 산 거예요, 그러면. 저희 지금 마지막 걸 저희가 산 거예요. 3시에 나와서 그럼 5분 만에 지금 솔드 아웃 된 거라는 거예요?
와, 우리 운 진짜 좋았다.
우리가 마지막으로 샀어요. 우리가 마지막 남은 거 3개 샀어요.
와, 근데 우리 타이밍 진짜 잘 맞췄다.
네. 근데 너무 소름 돋았어. 그래서.
잘 먹는다.
진짜 맛있어?
아니, 그냥 녹아요.
진짜 많이 먹어.
아니, 너무 부드러운데요?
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
엄청 부드러워.
진짜 잇몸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죠?
진짜 맛있어.
하나, 둘, 셋.
오!
대박.
소리. 역시 역시.
소화되나
어때, 어때? 진짜 맛있어?
너무 맛있어. 쫀득한 거 봐.
그치?
우와.
쫀득!
오!
대박. 이거지. 와, 대박이다.
맛있겠다.
진짜 맛있나 봐.
일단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정동문화사의 휘낭시에입니다. 저희가 이제 갔을 때는 한 6, 7종밖에 안 남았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었던 말차 마카다미아. 사실 정동문화사 휘낭시에 말고도 저희가 몽심에서도 휘낭시에를 구매해서 먹어봤고 콜드버터 베이크샵에서도 먹어봤는데 저희가 다 약간 꾸덕한 질감을 되게 좋아했어요. 정동문화사 휘낭시에가 겉은 바삭한데 속은 가장 꾸덕하다. 얼려 먹으면 한 5배는 더 맛있어집니다. 그래서 얼먹을 추천드립니다. 저희 선발대는 정동문화사를 선택했지만 가게마다 다 각양각색의 특징과 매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과자는 몽심의 에그타르트입니다.
짜란. 역시 에그타르트 광인답네.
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, 에그타르트를. 이제 에그타르트 특징이 뭔가 계란의 비린맛이 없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비린맛 하나도 없이 안에 그 필링이 정말 진한 맛이 나면서도 계란의 비린맛은 없는 게 신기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조금 부끄럽지만 저희가 이제 참지 못하고 먹어버려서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콜드버터 베이크샵의 크랙 소금빵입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이 겉면의 이 바삭함이 정말 남다르다고 생각이 되었어요. 그 이름이 크랙 소금빵이잖아요. 그래서 이름답게 겉면이 너무 바삭바삭해서 먹는 재미가 있었던 빵이었습니다. 이번 대전 빵지순례를 다녀보니 이미 유명한 성심당은 물론이고 너무 맛있고 퀄리티 높은 빵가게들이 많아서 놀라웠는데요. 대전이 왜 빵의 도시인지 정말 한 번에 이해되는 날이었습니다. 대한민국 최초로 빵축제가 열린 곳도 이곳 대전이라고 하는데 선발대도 그때 꼭 다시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.
비가 와도 나는 멈추지 않아. 명란 바게트 들고 춤을 춰봐. 야끼소바 빵 한 입 물면 와우. 먹방집은 전부 내 스타일. 비가 와도 나는 멈추지 않아. 명란 바게트 들고 춤을 춰봐. 야끼소바 빵 한 입 물면 와우. 먹방집은 전부 내 스타일.